요즘 취업할 때 스펙이 중요하다고 하잖아요. 하지만 그때 저는 스펙이 없었습니다. 스펙하면 뭐 영어 성적, 그리고 뭐 스카이대학, 뭐 미인대회 출신. 저는 토익 성적도 낮았고요. 그리고 지방대 충남대학교 출신이고요. 미인대 출신도 아니고요. 제가 내밀 수 있는 그런 비장의 무기는
Makes you wonder.
여러분, 요즘 취업을 하려면 자기소개서와 면접이 중요하죠. 특히 요즘 블라인드 채용이 확대되고 있는 상황이어서 면접의 중요성이 더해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자기소개서와 면접의 꿀팁, 제 이야기를 통해서 함께 공유해보고자 합니다. 먼저 첫째, 자신의 강점과 약점을 파악해라 라는 것입니다. 요즘 기업에서 자기소개서에는요, 정해진 양식이 있죠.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일 번에는 성장 환경, 이 번에는 자신의 장단점, 삼 번에는 입사 후 포부, 이렇게 정해져 있고 글자 수도 뭐 삼백 자 이내, 사백 자 이내, 오백 자 이내 이렇게 제약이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기상캐스터를 지원할 당시에는요, 정해진 형식이 없었어요. 자유 형식이었거든요. 그래서 차별화된 자기소개서를 쓰기 위해 고심을 정말 많이 했습니다. 어떻게 써야 할까? 왜냐면 일 차 서류 면접을 통과해야지만 면접을 볼 수 있잖아요. 그래서 면접을 보기 위해서 차별화된 자기소개서를 꼭 써야 했습니다. 어, 저는 영감을 얻기 위해 오랜 시간 고민을 많이 했고요. 일단 제 강점이 무엇일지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요즘 취업할 때 스펙이 중요하다고 하잖아요. 하지만 그때 저는 스펙이 없었습니다. 스펙하면 뭐 영어 성적, 그리고 뭐 스카이대학, 뭐 미인대회 출신. 저는 토익 성적도 낮았고요. 그리고 지방대 충남대학교 출신이고요. 미인대 출신도 아니고요. 제가 내밀 수 있는 그런 비장의 무기는 뜨거운 열정과 발전 가능성이었습니다. 이거를 자소서에 녹여야 되는데 어떻게 녹여야 할까 고민을 정말 많이 했죠. 그래서 제 인생을 봄, 여름, 가을, 겨울에 비유를 했습니다. 이 자기소개서를 이렇게 봄, 여름, 가을, 겨울 섹션을 나눠서 썼던 거죠. 이제 봄은 어떤 시기죠? 새싹이 돋아나는 희망의 시기로 많이 비유를 하잖아요. 그래서 제가 방송인의 꿈을 가졌던 계기를 썼습니다. 어, 정글의 난폭자 악어 대탐험이라는 파충류 전시회에서 이벤트 엠씨를 하면서 꿈을 키웠던 그런 이야기들을 썼습니다. 그다음에 여름은 어떤 시기죠? 여름은 태풍과 소나기. 저는 시련의 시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방송인의 꿈에 도전하면서 겪었던 시련에 대해서 썼습니다. 가을은 결실의 계절이라고 하죠. 제가 이러한 시련을 통해서 어떤 열매, 결실을 맺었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썼고요. 겨울은 어떤 계절이죠?
그렇죠. 인내하고 기다리는, 새로운 봄을 맞기 위해서 기다리는 시기입니다. 그래서 저를 겨울눈이라고 비유를 하면서 단단히 무장하고 있습니다. 겨울눈으로. 어, 그러니까 새로운 꽃필 봄날을 기다리고 인내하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제가 자기소개서를 썼습니다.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자기소개서가 됐겠죠. 그래서 저는 일 차 자기소개서 서류 면접에서 통과할 수 있었습니다. 둘째, 차별화된 답변을 미리 준비해라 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면접에서 물어보는 질문은요, 뻔한 질문이에요. 그런데 뻔하지 않게 대답하는 게 되게 중요하죠. 어떤 질문을 많이 물어봐요? 자기소개, 지원 동기, 어떤 인재가 될 것인가, 우리 회사에 어떻게 기여할 것인가, 이거는 단골 질문이잖아요. 이것에 대한 차별화된 답변을 미리 꼭 준비하시는 게 좋습니다. 저는 이제 이 차 면접에서는 오십 명의 지원자들이 추려졌어요. 어, 훨씬 더 경쟁이 치열했겠죠. 그래서 자기소개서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어떻게 미리 준비를 했냐면요, 하드보드지에다가 지도를 그렸어요. 그리고 제가 대전 출신이니까 대전에다가 제 사진을 붙이고 서울에다가 에스비에스 로고를 그려 넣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지도를 만들어서 이거를 소품으로 사용해서 최윤정이란 태풍이 에스비에스를 향해 빠르게 북상하고 있습니다. 이 태풍이 에스비에스를 빠르게 강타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 태풍의 특징은 강한 추진력입니다. 하면서 제 스토리를 또 얘기를 했죠. 이렇게 자기소개서를 일기예보식으로 저를 태풍에 비유하면서 차별화된 소개를 했습니다. 좀 실수를 했고 버벅이긴 했지만 면접관께서 흐뭇한 미소를 지으셨고 아무래도 소품을 들고 간 친구가 저밖에 없었기 때문에 많이 기억에 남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차 면접도 통과할 수가 있었습니다. 자, 그리고 최종 면접에서는 어떤 질문을 받았냐면요. 어떤 기상캐스터가 될 것이냐라고 물어봤어요. 흔히들 어떤 기상캐스터? 라는 질문에 떠오르는 답변이 뭐예요? 바로 떠오르는 거? 신뢰감 있는 기상캐스터, 친근한 기상캐스터, 그리고 신속하고 정확한 정보를 전달하는 기상캐스터, 보기만 해도 흐뭇한 미소가 절로 나오는 기상캐스터, 뭐 여러 가지가 있지만 이런 건 누구나 생각할 수 있는 답변이죠. 어, 저는 좀 다른 답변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했던 답변이 뭐였냐면요. 기상캐스터의 정체성을 확립해가는 캐스터가 되고 싶습니다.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 근거로 제시한 게 최초의 기상캐스터가 칠십이 년도에 김동완 기상캐스터예요. 그리고 여성 기상캐스터가 등장한 건 구십일 년도였죠. 이익선 기상캐스터가 최초였죠. 기상캐스터 역사가 짧기 때문에 시청자들이 기상캐스터가 무엇을 하는 사람인지 잘 모릅니다.
그래서 저는 시청자가 기상캐스터가 무엇을 하는 사람인지 명확하게 알 수 있도록 기상캐스터의 정체성을 확립해 나가는 캐스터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기상캐스터의 역사에 길이 남는 역사를 만들어가는 캐스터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답변을 했습니다. 그래서 면접이 끝나고 돌아가는 길에 바로 합격을 했다는 전화 통보를 받았습니다. 어, 정말 그때는 구름 위에 떠 있는 것 같은 그런 벅찬 희열을 느꼈습니다. 여러분, 제가 면접을 잘 봤기 때문에 기상캐스터에 합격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그때 원래 한 명 뽑으려고 했었대요. 그런데 두 명이 된 거죠. 제가 됐던 것 같습니다. 세 번째, 면접 예절을 잘 지켜라 하는 것입니다. 면접에서 중요한 건 이미지입니다. 여러분, 회사에서 어떤 인재를 선호하나요? 회사에 충실할 것 같은 인재를 원하죠. 그래서 인성을 되게 중요하게 여깁니다. 여러분, 인성은 어디에서 나오죠? 면접 예절을 잘 지키는 것에서부터 옵니다. 여러분들 면접 예절에서 중요한 게 뭐냐면요. 면접 시간 최소 삼십 분 전에는 와 있는 거예요. 저는요, 한 시간 전에 미리 와 있었어요. 제가 대전에서 왔거든요. 그 당시 면접 시간이 오전 열 시였어요. 그래서 새벽부터 일찍 일어나서 준비를 해서 첫 차를 타고 갔습니다. 왜냐면 그 당시에는 케이티엑스가 없었거든요. 무궁화호를 타고 갔습니다. 그리고 준비물이 많았기 때문에 돌돌이 가방, 여행 가방을 들고 갔어요. 그 돌돌이 가방을 들고 가장 먼저 와 있는 학생, 어땠을까요? 성실한 이미지가 풍겼겠죠. 그리고 인사를 잘하는 거 정말 중요합니다. 면접의 시작은요, 회사 입구에 들어가면서부터예요. 그래서 저는 그 당시에 경비 아저씨부터 시작해서 만나는 분들마다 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인사를 했습니다. 그런데 그때 인사를 했던 분 중 한 분이요, 최종 면접관이었던 거예요. 저는 운이 정말 좋았던 거죠. 어, 그래서 가산점을 받고 들어갔습니다. 첫인상에 플러스 호감도가 들어갔던 거죠. 여러분들 면접의 시작, 회사에 들어가면서부터고요. 회사에 나오기까지가 면접입니다. 모든 과정이요. 어, 긴장을 늦추시면 안 돼요. 모든 언행을 주의하셔야 합니다. 여러분, 제가 앞에서 말씀드린 요 세 가지. 첫째, 자신의 강점과 약점을 파악해라. 둘째, 차별화된 답변을 미리 준비해라. 셋째, 면접 예절을 잘 지켜라. 요 세 가지를 명심하셔서 원하는 직장에 꼭 취업하시길 응원하겠습니다.